쉬샤오둥이 전통 무술을 한다는 가짜 무술 고수들을 때려잡는 것으로 유명세를 타자 쉬샤오둥에게 도전해 경기를 해보고 싶어하는 중국 각지의 전통무술 대가라는 사람들이 너도나도 쉬샤오둥을 무너뜨려 전통무술의 자존심을 회복하겠다고 도전장을 내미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인물 중 하나인 송더차이도 그런 자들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송더차이는 이메일로 쉬샤오둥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쉬샤오둥이 답변을 하지 않았다고 스스로 밝힌 바 있으며, 이에 실망한 송더차이는 자신의 도전을 받아줄 다른 격투기 선수를 물색하던 중 아후라는 중국 입식 격투계의 신인 강자를 찾아내게 됩니다. 아후는 중국 내 유명한 격투기 경기단체인 쿨룬결에서 65kg급 챔피언을 하기도 했으며, 그 외에도 중국 내 다른 입식 격투기 경기에서 두 개의 챔피언 벨트를 거머쥐는 등 중국 내 입식 격투기계에서 나름의 입지를 굳혀가던 인물이었습니다. 이런 격투기 신인 강자에게 태극권 관장을 하던 송더차이가 다음과 같은 영상으로 아후에게 도발하며 도전을 받아들일 것을 압박합니다.
正式向广州的阿虎发出挑战，尽快的通过一场正规的武术赛事平台，让我们一决高低。阿虎，你敢应战吗？广州的阿虎，你给我听好了，你真是太年轻了，你就等着吧。为了证明传武实战能力和太极拳的魅力，我会在擂台上把你给丢出擂台，KO 你，让你知道什么是真正的传武。
이런 도발 영상에 호기심이 생겼던 격투기 선수 아후는 이 도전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아후에게 도전을 한 것은 송더차이뿐이 아니라 쉬샤오둥에게 보기 좋게 패했던 영춘권의 딩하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영춘권 고수라던 딩하오는 자신보다 체급도 10kg 이상 높고 종합격투기 선수였던 쉬샤오둥에게 도전했다가 보기 좋게 패했었습니다. 이에 자신의 영춘권에 대한 자존심을 만회하기 위해 이번에는 자신보다 10kg 이상 체급이 낮고 본격적인 종합격투기 선수가 아닌 입식격투만을 하는 아후에게 도전을 하게 됩니다. 이는 아마도 쉬샤오둥에 비해 아후가 상대적으로 만만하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사된 경기는 같은 날 두 번의 경기를 치르는 형식으로 태극권의 송더차이와 영춘권의 딩하오를 아후가 차례로 상대하는 방법으로 경기가 진행되게 됩니다. 경기 시작에 앞서 아후는 지난 쉬샤오둥과의 경기에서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해졌다는 딩하오에게 다음과 같은 이벤트를 준비합니다.
各位来宾、各位领导，你们好。然后，你好，老师你好。我这边给你准备了一份礼物。然后，兄弟们，给我拿过来。哦，有东西啊，有礼物。
是这样的，丁浩老师说上回比赛因为是没吃饱，所以呢，就这回不能饿着我们丁浩老师，让他把这个咏春功夫在擂台上面完全的展示出来。然后呢，我这边会做到全力以赴去打好这一次比赛。好，打虎，希望这个面包，丁浩老师能吃饱。已经吃饱了。
이제 밥을 이미 잘 먹었다는 영춘권의 딩하오와 격투기 선수인 아후를 링 밖으로 날려버리겠다던 송더차이의 경기 중에서 먼저 경기가 치러진 송더차이와 아후의 대결부터 시청해보겠습니다. 우선 송더차이가 체중 80kg에 177cm로 66kg에 175cm인 아후보다 체급면에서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송더차이가 44세로 아후보다 20살이 더 많습니다. 시작부터 송더차이가 초딩 발차기로 관중들에게 재미를 선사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경기 결과를 예단할 수 없습니다. 허술해 보이는 가운데 결정타를 날리려는 허허실실 작전일지도 모르니까요. 태극권도장의 관장답지 않게 경기 전에 가드 올리는 훈련을 많이 했는지 전통무술 수련자치고는 안면 가드는 그럭저럭 효율적으로 잘하고 있는 듯합니다. 아마도 안면 공격에 KO패를 당하지 않으려고 경기 전에 집중적으로 가드를 올리는 연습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안면 가드만 잘한다고 KO패가 안 되는 게 아니죠. 복싱에는 바디샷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간부위를 타격하는 리버샷은 어지간히 단련이 되어 있는 격투기 선수들도 제대로 맞으면 극한의 고통과 함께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격투기 선수들이 널리 쓰는 실전 점혈법을 태극권 고수가 몰랐나 봅니다.
下面宣布比赛结果。比赛进行到第一回合1分50秒，红方选手阿虎 KO 获胜。
실력이 이쯤 되면 전통무술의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 나왔다기보단 빅이벤트의 경기 출전료를 받기 위해 나왔다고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곧이어 벌어진 경기는 영춘권의 딩하오와의 경기입니다. 딩하오는 비록 이전 경기에서 종합격투기 선수인 쉬샤오둥에게는 참패를 당했지만 영춘권은 그래도 견자단의 연문을 통해 알려진 바와 같이 중국 무술 중에서는 타격에 일가견이 있는 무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쉬샤오둥이 체급면에서도 유리한 면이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 자신보다 체급도 낮고 산타와 무에타이 킥복싱을 수련한 입식 타격가인 아후는 입식 타격 무술인 영춘권을 사용하는 딩하오에게는 상대적으로 해볼만한 상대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경기는 어땠는지 보시겠습니다.
还有我们今晚最后一场民间功夫挑战赛，这是一场咏春对搏击，率先出场的是咏春大侠丁浩。
OK，接下来出场他的对手，在今晚已经战胜过太极师傅。那么这位选手他是江春鹏的徒弟，我们有请红方陈景云阿虎。这是阿虎今晚第二次登上擂台，这一次他对战的是咏春大侠九枪上武咏春拳馆长丁浩。现场最后一场压轴的比赛，全场给他们一点欢呼声、呐喊声，鼓励一下。比赛马上开始，场上裁判无报。
现在开始今天的最后一场比赛，民间功夫挑战赛啊，咏春大师。这个是民间功夫啊，所有的动作都可以用的啊，包括肘击。啊，他们现在大家都看得到，戴的是分指手套，啊，不是戴的普通的拳套，任何动作都可以用。
啊，两个人都比较小心，因为毕竟这个手套是分指套啊，比较薄一些。啊，中间地边比较重，啊，连续的地边腿。哎，好，晕了，我听到了，这一脚可能很想对，医生，医生，打下来了，是下来了。
超英雄民间功夫挑战赛，咏春对搏击，红方在第一回合1分14秒 KO 获胜。
이렇게 딩하오의 완벽한 KO패로 끝난 경기였습니다. 이번에는 지난 경기에서처럼 배가 고파서 졌다거나 쉬샤오둥의 팬들이 무서워서 져줬다거나 하는 변명은 더 이상 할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자신의 웨이보 블로그에 정말 기상천외한 변명으로 자신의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내용을 번역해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본인이 어제 경기에서 패배한 이유는 경기 전에 너무 과도하게 훈련을 하여 경기장에서 돌발성 전신근육경련이 일어나서 쓰러졌기 때문입니다. 결코 여러분이 보신 것처럼 아후의 킥이 저를 타격한 것이 아닙니다. 촬영 각도상의 오류로 제가 하이킥의 머리 부위를 맞은 것처럼 보였을 뿐입니다. 만일 제가 경기 전에 밤낮으로 계속된 고강도 훈련으로 과부하가 걸리지 않았다면 이번 경기에서 2라운드에는 확실히 제가 상대를 KO시켰을 것입니다.
You serious?
어떻게 이렇게 기발한 생각을 해냈는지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패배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불굴의 정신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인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려고 일부러 그런 것인지 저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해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